일단 내 반인 2학년 10반에서 가방을 가져오자. 열쇠는 교무실이 있을 것이다. 뜁시다. 야, 좀 무서운데 뛰니까? 갑자기 막 팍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잠겨있다. 오! 아, 이거 깜짝 놀라는 그런 거네. <laughs> 무서워. 깜짝이야. 교무실. 교무실은 안 잠겼네요. 2학년 10반 열쇠를 줬다. 어? 2학년 10반. 여기죠? 뒷문도 열어놓자. 혹시 모르니까. 가방이 있네? 뭐야? 목표. 여기서 나가자. 아니, 갑자기 이렇게 무서운 목표를 주면 어떡해. 여기로 가라고 딱 표시되는 거 보니까. 아무도 없나요? 아, 깜짝이야. 어, 제발 무서워라. 1학년 교무실. 어? 1학년 1반. 1학년 7반. 1학년 10반. 1학년 7반, 1학년 1반. 복도 반대쪽 유리 깨짐. 큰 창문. 열었다. 여기가 그러면 1반이구나. 맞네. 1반 맞네. 여기 뭐야? 이건 뭔데? 어? 가로등? 학교 안에 왜 가로등이 있어? 야, 큰 결심은 안 된다. 5층, 4층, 2층, 1층. 어? 목표 여기서 나가자. 뭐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왜 그 세계관이 굉장히 넓다. 거의 원피스급인데, 이 정도면? 세계관이? 애 키가 근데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 시야가 점점 밑에 있어. 담치기 하라는 건가? 어? 얘 기어나갈 수... 야, 키가 얼마나 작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악몽. 오, 씨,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병원이야? 꿈? 언제부터? 얘를 중딩으로 추정됨. 어? 나 중딩이야? 이세카에서는 중딩. 뭐 그런 설정이야? 안 나가지나? 아니, 여기는 방충망 돼 있네. 아까 거기랑 다르게. 씨, 여기다. 안 나가죠. 의자도 안 움직여지고. 올라오긴 했어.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어, 나가지잖아. 여기 끝이 아니야? 어? 뭐야? 잠겨있다. 아!
아! 와, 깜짝이야. 도망쳐. 어디로 도망쳐? 씨발, 진짜. 와! 미쳤다, 게임. 이 기억, 아니다. 숨어야 합니다. 그 숨어야 한다가 여기 숨는 거였어? 맞다. 진짜 이렇게 가는 거였네. 자재실 가자. 자재실이 어디요? 아니, 아까 전에 여기 자재실 그거 막 그런 거 있었는데? 1층. 아! 어! 마, 여기다. 어! 경비 아저씨가 범인이었나? 야야. 락스 냄새가 난다. 아, 맞네. 여기 아까 전에 본 거. 뒤졌다, 진짜. 뭐야. 뭐 여기서 뭐 큰 결심 하라 그런 건 아니겠지? 나는 죽으면 안 된다. 여기 있어라. 옆반에서 지켜보고 있다. 이걸로 깨라는 건가? Oh, shit. 야, 깔끔하게 나가고 싶다. 안 다치게 나가고 싶거든? 그렇지. 부비트랩이었어? 졸피뎀. 뭐야? 저게 나야? 뭐야, 저게. 야, 나 아까 칼 있었잖아. 이걸로 찌르면 안 돼? 어, 찔렀다. 소리는 좋은데요? 이게 뭔데, 그래서 싶더가. 억지 감동 만들지 말라고. 이게 뭔데? 야, 나가.
Weight of the world on your shoulders.
나야?
And trace your line. It's the
그냥 약간 정신병자였네요, 제가. 졸피뎀으로 인한 환각 증세인가?
one night I do right. Monday, Tuesday, Wednesday.